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친구 모임에 나갔다가 집에 돌아오면 오히려 더 피곤하고 누군가와 오랜 시간 통화한 후 혼자만의 시간이 그리워지는 경험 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는 혼자 있는 게 더 편해. 굳이 사람들 만나는 게 부담스러워. 과연 이런 마음이 이상한 걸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이것은 성숙한 인간관계의 시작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혼자 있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행복한 삶을 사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적당한 거리가 관계를 오래 유지시킵니다. 젊었을 때는 친구들과 매일 붙어 지내야 진짜 친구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깨닫게 됩니다. 진짜 좋은 관계는 적당한 거리에서 만들어진다는 것을요. 항상 함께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서로의 단점만 보이기 시작합니다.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신경 쓰이고 결국 서로에게 상처를 주게 됩니다. 하지만 적당한 거리를 두면 달라집니다. 만날 때마다 반갑고 헤어질 때는 아쉽습니다. 상대방의 좋은 모습만 기억에 남게 되죠. 제 지인 중에 40년 넘게 우정을 이어온 두 분이 계십니다. 이분들의 비결을 물었더니 이렇게 답하시더군요. 1년에 서너 번 만나지만 만날 때마다 처음 만난 것처럼 반갑고 좋아요. 자주 만났다면 벌써 사이가 멀어졌을 거예요. 적당한 거리, 이것이 오래가는 관계의 비결입니다. 모든 사람과 친할 필요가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하십니다. 왜 나는 사람들과 쉽게 친해지지 못할까? 다른 사람들은 친구가 많은데 나만 혼자인 것 같아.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모든 사람과 친해져야 할까요? 음식에도 취향이 있듯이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과는 자연스럽게 마음이 통하지만 어떤 사람과는 아무리 노력해도 어색합니다. 이것은 잘못이 아닙니다. 단지 서로 맞지 않을 뿐입니다. 억지로 모든 사람과 친하게 지내려고 하면 오히려 자신만 힘들어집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친구의 숫자가 아닙니다. 단 한 명이라도 진심으로 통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늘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나이 들면서 전화번호부에 있는 사람은 많아졌지만 정작 진심으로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은 3명도 안 돼. 하지만 그 3명이면 충분해. 그렇습니다. 100명의 아는 사람보다 한 명의 진짜 친구가 더 소중합니다. 기대를 내려놓으면 실망도 줄어듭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상처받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대부분은 기대 때문입니다. 이 정도면 연락 한번 해줄 법도 한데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왜 저 사람은 친구라면 이 정도는 알아서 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이런 기대들이 쌓이면 결국 실망으로 바뀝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기대하지 않으면 어떨까요? 사람은 원래 다 자기 중심적이야. 내 기준으로 남을 판단하면 안 돼. 이렇게 생각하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누군가 연락을 안 하면 바쁜가 보다 하고 넘어가고, 누군가 약속을 어기면 사정이 생겼나 보다 하고 이해합니다. 이것이 냉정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현명한 것입니다. 기대를 내려놓으니 관계가 더 편해졌습니다. 상대방도 부담 없이 대할 수 있고 저도 상처받지 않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나를 성장시킵니다. 많은 분들이 혼자 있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혼자 있으면 외로울 것 같아. 사람들이 나를 이상하게 볼까봐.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혼자 있는 시간은 낭비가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가치 있는 시간입니다. 혼자 있을 때 우리는 진짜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내 감정을 정리할 수 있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 계획할 수 있습니다. 항상 누군가와 함께 있으면 내 생각을 할 시간이 없습니다. 타인의 의견에 휩쓸리고 남들의 기준으로 살게 됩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을 아십니까? 모두 혼자만의 시간을 소중히 여긴다는 것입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조용히 책을 읽거나 산책하며 생각을 정리하거나 명상하며 마음을 가다듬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두렵지 않은 사람, 그런 사람이 진정으로 성숙한 사람입니다. 나를 싫어하는 사람에게 에너지 쓰지 마십시오. 살다 보면 이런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내가 아무리 잘해줘도 나를 싫어하는 사람들 말입니다. 젊었을 때는 이런 사람들 때문에 고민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할까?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누군가 나를 싫어하는 것은 내 잘못이 아니라는 것을요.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고 성격이 다릅니다. 아무리 좋은 사람이라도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굳이 나를 싫어하는 사람에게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해야 할까요? 차라리 그 시간에 나를 좋아하고 이해해주는 사람들과 더 깊은 관계를 만드는 게 낫지 않을까요? 우리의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 소중한 시간을 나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에게 써야 합니다. 나를 싫어하는 사람은 그냥 내버려 두십시오. 그것이 서로를 위한 최선입니다. 해로운 관계는 과감하게 정리해야 합니다. 그래도 오래 알고 지낸 사이인데 지금까지 이렇게 친하게 지냈는데 어떻게 끊어? 이런 생각 때문에 해로운 관계를 계속 유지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과거에 투자한 시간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고통받아야 할까요? 나를 이용하고 나를 무시하고 나에게 상처 주는 사람, 그런 사람과의 관계는 아무리 오래됐어도 끊어야 합니다. 처음에는 미련이 남을 수 있습니다. 내가 너무 냉정한 건가? 나중에 후회하면 어쩌지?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됩니다. 그 결정이 얼마나 현명했는지를요. 해로운 관계를 정리하고 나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여유가 생기고 진짜 소중한 사람들에게 더 집중할 수 있습니다. 관계에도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더 이상 서로에게 좋지 않은 관계라면 과감하게 끝내는 것도 용기입니다. 내 기준을 지키는 사람이 존중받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착하고 친절해야 사람들이 좋아할 거야. 남에게 싫은 소리 하면 안 돼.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지나치게 착한 사람은 오히려 무시당합니다. 항상 양보하고 희생하는 사람은 당연하게 여겨집니다. 반대로 자기 기준이 확실한 사람은 어떨까요? 사람들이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존중하게 됩니다. 이 사람은 이런 것은 절대 받아들이지 않는구나. 함부로 부탁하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인식되면 관계가 훨씬 건강해집니다. 물론 필요할 때는 도와주고 양보해야 합니다. 하지만 내 선을 넘는 행동에는 분명하게 거절할 수 있어야 합니다. 미안하지만 이건 할 수 없어요. 이건 제가 받아들일 수 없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냉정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정직하고 당당한 것입니다. 내 기준을 지키는 사람, 그런 사람이 진정으로 존중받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깨닫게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과 친할 필요가 없다는 것, 혼자 있는 시간이 소중하다는 것, 기대를 내려놓으면 마음이 편해진다는 것, 해로운 관계는 과감하게 정리해야 한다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냉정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냉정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숙함입니다. 진짜 좋은 관계는 억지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형성됩니다. 그리고 그런 관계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할 때 오래 갑니다. 이제는 인간관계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쓰지 마십시오. 나를 소중히 여기는 소수의 사람들에게 집중하십시오. 그것이 행복한 노년을 보내는 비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작은 깨달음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